아, 완전히 뭐. 야옹이, 너 완전히 고양이 모델이 됐네. 에? 자, 고양이 쳐다봐. 이쪽으로 봐. 이쪽으로 쳐다봐. 이쪽으로 쳐다봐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, 또 이쪽으로, 이쪽으로 돌려. 야, 정면으로 봐요, 정면. Hi. Hi. 아이고야, 잘한다. <laughs> 유명해가지고, 유명해가지고 우리 기자들이 두 명 와 있더만. 오, 오, 드디어, 드디어. <laughs> 그래, 덥지 않으니까 그래도 활동하는 거 봐. 이거 더우면 들어 누워 있는데. <laughs> 이게 축 처져가 들어 누워 있어, 이게. 이것도, 이것도, 이것도 이제 오래돼가지고 기운이 떨어지지. <laughs> 아, 이거 참나. 유명하네, 이거.
가자, 가자.
어이구야, 이제 들어가는구나. 어, 들어가네.